흰둥이. 네, 흰둥이. 아, 오늘 밖에 나갔는데 와, 엄청 추웠어. 네, 엄청 추워요 지금. 와, 이게 엄청 을씨년스러운 그런 느낌? 그 엄청 추워요. 찐빵짱 바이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. 이런 음침한 날 방에 노래 듣고 싶은데 저는 뭐 사료 후원 받는다 하고 후원 받으세요 그랬잖아요. 착한 돌리. 맞아요. 그랬습니다. 바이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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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 찐빵이 바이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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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빵이. 빵이송을 시작한다. 빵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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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이. 빵이 빵이 찐빵이 빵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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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빵이. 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 빵이송에 집중하세요. 빵이송에 집중하세요. 아이들에게 흔들리지 마세요. 바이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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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 찐빵이 찐빵이 바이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 찐빵이. 이렇게 집중을 하세요. 아이들한테 신경 쓰지 마세요. 에휴, 아이들에게 지쳐서 빵이송을 안 하는군요. 진과장 방콕이 살길이다. 제이님 잘한다 잘한다. 진과장 그리고 이제 지쳤어요. 맨날 가면 쓰고 와서 파는 것도 힘들어. <coughs> 찌빵 역시 소프라노 찐빵이 리어로상. 와 와이 와이 와이. <laughs> 진과장 지겹다 지겨워. 그러니까 거짓말쟁이들이 천재예요. 여기 와서 거짓말하면 뭐 남는 게 있나? 뭐가 재밌지? 흰둥아 너도 해볼래? 흰둥이 둥이 둥이 흰둥이 둥이 둥이 흰둥이 둥이 둥이 흰둥이 해봐. 자 해보자. 흰둥이 둥이 둥이 흰둥이 둥이 둥이 흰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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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둥이. 안 되네?
<laughs> 아. 찌팡조팡님이 전 거짓말 안 해요. 진가장 큰가요? 찌팡조팡 흰자야 물어. 진가장 왜 그러는 거야? 흰자야 진짜 물어. 그러면 득음을 할 아이가 우리 킹인가? 오, 파이브 넘버님 안녕. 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. ありません. 득음을 할 아이인가? 킹짱인가? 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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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이. 니어승이 こんばんは. 진가장이 넘버 5님 こんばんは. 조방님 넘버 5님. 진가장 킹이가 득음을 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. 대단해 일본어. <laughs> 대단하다 일본어. 킹이를 해보자. ありませんありません. <laughs> 니어로님 ありません. 생각나는 대로 짓거려봤어요. 자, 다크인 건가 킹이인 건가? 아, 누구를 득음시키지? 누구를 득음시킬까? 어? 킹이 너무 옷이 이뻐. 옷이 찰떡이야. 나.